안녕하십니까. 내 가족이 산다는 마음으로 추천합니다. 네, 여긴 이제 일반 층인데요. 여기 신규 현장입니다. 그래서 일 층 테라스, 이, 삼 층 일반층, 사 층은 복층입니다. 네, 앞에 view도 이렇게 산 view가 나오고요. 자, 그러면 입구부터 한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 신발장이 여섯 칸짜리 되어 있어서 넉넉합니다. 아까 좀 띄움시공 되어 있고요. 다 벽지가 아닌 네, 포세린 타일 마감으로 되어 있습니다. 일괄 소등하고 네, 여기 삼연동 중문으로다가 시공되어 있고요. 네, 들어오시면은 네, 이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여기가 어, 거실, 네, 다용도실, 주방, 네, 방이 이쪽으로 방 하나, 공용 욕실, 좌우에 네, 방이 나옵니다. 자, 여긴 거실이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예, 마음에 드는 게 이제 좌우측에 다 포세린 타일로 대형으로 판 들어가서 고급함을 좀 주었고요. 또 중앙등 없이 매립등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간접 조명과 예, 시스템 에어컨. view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커튼 좀 해놨는데 커튼 굳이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저 산이 있어가지고 예, 그냥 산 view입니다. 음, 앞에 보시면 저런 산view가 나옵니다. 네, 그리고 저기 보시면 다용도실부터 한번 안내해 드릴게요. 다용도실이 상당히 커요. 그래서 이런 구조되어 있고요. 또 주방이 굉장히 멋, 멋지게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음, 냉장고 자리는 우측이고요. 빌트인으로다가 지금 김치냉장고 하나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한번 보여드릴까요? 저게 예, 여기 김치 들어가 있습니다. 또 아래 예, 냉장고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빌트인으로 광파오븐기 되어 있고요. 그래서 간접 조명하고 네, 싱크볼이 굉장히 크네요. 전기 콘센트 간접 조명 되어 있고요. 네, 하이라이트, 인덕션 같이 겸용 후드 들어가 있고요. 이런 모습이 되어 있습니다. 집이 아기자기하고 이쁘장하네요. 네, 여기는 첫 번째 방입니다. 첫 번째 방. 네, 첫 번째 방 보셨고요. 그 다음에 바로 옆에 공용 욕실, 네, 공용 욕실 파티션하고 네, 비데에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여기가 안방입니다. 네, 안방 킹 침대 두고도 여유 공간이 많이 남아 있어요. 네, 위에 시스템 에어컨도 있고 안방 view도 굉장히 좋습니다. 숲 봅니다. 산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위에 간접 조명 되어 있고요. 창이 이쪽에도 있습니다. 네, 안방 욕실, 안방 욕실도 샤워할 수 있고 환기창 다 되어 있습니다. 네, 비데 들어가 있고요. 네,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방. 네, 세 번째 방도 넉넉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이쪽에 세 번째 방에는 드레스룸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시스템 창 다 시공해 놨습니다. 네, 모습으로 되어 있고요. 자, 현재 감정 중이니까 분양가는 전화로 문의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기는 목현동이고요. 뭐 성남까지 가까운 거리에 있죠. 네, 그래서 분양가하고 실주금도 착하니까, 예, 자세한 내용은 여기 참 일 층, 지층이 이제 주차장으로 되어 있고 비 안 맞고 들어옵니다. 앞에 마당 있고요. 네, 이쁜 집으로 되어 있으니까요. 연락 한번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감사합니다. 네, 여기는 이제 벽돌집입니다. 벽돌집이고 지붕은 징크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그 총 세 개 동인데, 네, 좌우에 집이 있지 않습니까? 이 마당이 다 우리 입주민들 편의시설입니다. 그래서 이제 자녀분들 있으면 여기서 자전거 타도 되겠죠. 네, 주차장 쪽으로 한번 내려가 볼게요. 네, 주차장 쪽으로 내려가 보시면은, 어, 지층이 이제 주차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래쪽으로 한번 내려가 볼게요. 네, 엘리베이터도 있고 그렇지만은, 네, 바로 내려가도 됩니다. 그래서 지층에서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오시면 되고요. 어, 이쪽에 보시는 것처럼, 네, 다 주차 공간입니다. 네, 이런 모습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넉넉하죠? 비 안 맞고 그냥 들어오는 겁니다. 겨울에나 비 오는 날도 물건 들어가기 좋겠죠. 주차장 이쪽 대도 되어 있고요. 네, 들어오는 입구는 저쪽입니다. 자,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